지난해 9월 김건희 여사는 어떤 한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네.
이 사람과 김건희 여사가 만나는 장면이 몰카로 촬영이 됐습니다. 지난해 9월이면 서울 한남동의 대통령 관저가 아직 준비되지 않아 윤석열 대통령은 자신의 집인 서초동 아크로비스타에서 지내면서 용산의 집무실로 출퇴근을 하고 있었습니다. 김건희 여사는 아크로비스타 지하에 있는 코바나컨텐츠 사무실에서 일을 보거나 사람을 만났습니다. 최재영 목사가 김 여사를 만날 때 직접 촬영한 영상입니다. 아크로비스타 지하 상가가 보이고 이내 코바나컨텐츠 앞에 도착합니다. 대통령실 경호원으로 보이는 사람들이 최 목사의 신분을 확인한 뒤 보안 검색을 시작합니다.
도착했다고 전화 한 통만 좀 부탁드리고.
네. 이 휴대폰은 네, 그 수감에 두고 이동하시면 될 것 같고, 이거 물건 잠깐 내려두시고 검색만 가방 죄송하지만 한 번만 안에 한번 확인할 수 있을까요?
가져가요. 예. 이거는, 아, 예.
감사합니다.
최재영 목사가 코바나컨텐츠 사무실 안에 들어서자 사무실에 있던 강아지들이 요란하게 짖기 시작하고 곧바로 김건희 여사가 등장합니다.
왜 가세요? 오,
아이고, 이번에 한국에 생각보다 오래 계시네요.
자리에 앉자마자 최 목사는 자신이 준비한 선물을 김건희 여사에게 건넸습니다.
아유, 제가 해드린 게 없어요.
아이고, 선물도 보내주시고 그래서, 아유, 아유, 그냥, 뭐, 다음부터는 뭐 못해도 이번까지.
아니, 이거 비싼 이걸 자꾸 왜 세우세요? 아우, 진짜 이런 거 아니, 정말 하지 마셔야 돼요.
<laughs> 예, 예.
최 목사가 건넨 선물입니다. 하얀 종이 가방에 DIOR, 디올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디올은 1946년 설립된 프랑스의 유명 명품 브랜드로 정식 명칭은 크리스찬 디올입니다. 이 선물을 살 때 백화점 디올 매장에서 촬영한 영상입니다. 제품명은 디올 여성 송아지 가죽 파우치, 색상은 클라우드 블루입니다. 가격은 300만 원. 김건희 여사를 만나기 8일 전인 지난해 9월 5일 서울 명동에 있는 신세계 백화점 본점 디올 매장에서 구입했습니다.
네, 레이디 디올 파우치인데 네, 클라우드 블루 컬러 제품이에요. 그러면 제가 한 번 더 안쪽에서 클린 한번 해드리고 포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최 목사는 이 가방을 김건희 여사에게 선물했습니다. 대화를 마치고 나올 때 김 여사는 다시 한번 선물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아니, 근데 이게 비싼 거 절대 사오지 마세요.
그래가지고, 아유, 아유, 알았습니다.
이거.
네.
예.
그래도 성이니까.
김건희 여사는 다음부턴 사오지 말라면서도 이날 가져간 디올 가방을 거절하지 않고 받았습니다.
일단 잠깐 나오긴 했습니다만 지금 1년이 넘도록 저 선물을 돌려주지 않았다는 것은 김건희 여사가 선물을 받았다라고 해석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현행법상 그러니까 김영란법 위반 소지가 있는 거일까요? 어떻게 봐야 될까요?
네, 그렇습니다. 김건희 여사는 영부인입니다. 이 때문에 300만 원이나 하는 고가의 제품을 받은 거는 김영란법 위반 소지가 있습니다.
예.
흔히 김영란법으로 불리는 청탁금지법은 공직자와 그 배우자가 1회에 100만 원 이상 또는 연간 300만 원을 초과하는 금품을 받지 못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예.
만약 받을 경우엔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하나 그리고 더 짚어야 될 것이 눈치를 채셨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김건희 여사가 선물을 받을 때 분명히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아니, 이걸 자꾸 왜 사오세요? 그러니까 자꾸라는 말을 하는 걸 보니까 이 선물을 받은 게 이 당시에 처음이 아닌 건가? 라는 의구심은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맞습니다. 최재영 목사는 김건희 여사를 총 두 차례 만납니다.
네.
한 차례가 방금 보신 지난해 9월 만나서 300만 원짜리 디올 가방을 선물한 경우고요.
예. 예.
이보다 3개월 전인 지난해 6월에도 김건희 여사를 만났습니다. 그런데 최재영 목사는 이때도 명품을 선물했습니다. 최 목사는 취임식 40일 뒤인 지난해 6월 20일 윤석열 대통령의 당선 축하 인사를 하기 위해 김건희 여사를 찾았습니다. 만난 장소는 윤 대통령 내외가 살고 있던 서초동 아크로비스타 지하의 코바나 컨텐츠 사무실이었습니다. 이날 최 목사는 김건희 여사에게 샤넬 향수와 화장품 세트를 선물했습니다. 최 목사가 이날 선물한 내역입니다. 가브리엘 샤넬 에상스 여성 향수 28만 원, 샤넬 수블리마지 여성 화장품 세트 151만 8천 원, 모두 179만 8천 원입니다. 지난해 6월 3일 영등포 신세계백화점 샤넬 매장에서 향수를 먼저 구입했고 이걸로는 부족하다고 생각해 열흘 뒤인 13일 신세계백화점 명동 본점 샤넬 매장에서 화장품 세트를 추가로 샀습니다. 김 여사는 이날 최 목사가 보는 앞에서 선물 포장을 풀러 샤넬 화장품과 향수를 확인했다고 합니다. 김건희 여사는 이 선물 역시 돌려주지 않았습니다. 최 목사는 이날 만남을 촬영하거나 녹음하지 않았습니다.
정리를 좀 해보면 이 사건은 대통령 부인에게 고가의 선물을 하면서 몰래 촬영을 한 거고요. 최재영 목사가 자기가 선물을 주면서 이걸 촬영하고 폭로한다? 그러니까 이거는 어찌 보면 이제 함정 취재라는 논란이 붙을 가능성이 있어 보여서 제가 일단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러니까 나아가서는 이게 일종의 취재 윤리 위반이다. 이런 비판이 제기될 소지가 분명히 있어 보이거든요. 이건 어떻게 봐야 될까요?
네, 맞습니다. 분명 그런 측면이 있는데요.
예.
왜냐하면 자신이 선물하면서 그걸 촬영해서 폭로했기 때문입니다.
예.
그런데 함정 취재와 관련한 논란을 제기하기에 앞서 최재영 목사가 김건희 여사에게 선물을 전달하는 과정을 좀 더 꼼꼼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 예.
그 이유는 최 목사가 김건희 여사 모르게 선물을 준비해서 가지고 들어간 게 아닙니다.
예.
또 최재영 목사가 선물한 게 명품만 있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 다양한 선물들을 했는데요.
예.
이것들을 종합적으로 한번 살펴본 후에 이것이 함정 취재냐, 취재 윤리 위반이냐를 따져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다음 내용도 궁금해지기 때문에 장인수 기자의 세 번째 리포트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재영 목사와 김건희 여사가 나눈 카카오톡 대화 내용입니다. 지난해 6월 17일 자정쯤 최 목사는 선물로 준비한 샤넬 쇼핑백 사진을 김건희 여사에게 보냈습니다. 그리고 0시 6분 티타임을 갖자고 제안했습니다. 1분 뒤 온 김건희 여사의 단문. 주일은 꽉 차 있다며 월요일 오후 2시에 티타임을 갖자고 제안합니다. 김 여사의 제안대로 둘은 6월 20일 오후 2시에 코바나 컨텐츠에서 만났습니다. 디올 가방을 선물할 때도 상황은 비슷했습니다. 지난해 9월 7일 최 목사는 역시 선물로 준비한 디올 쇼핑백 사진을 찍어 김건희 여사에게 전송했습니다. 그리고 추석 인사를 하고 싶다며 언제가 좋을지 물어봤습니다. 이번엔 김건희 여사 대신 비서에게 답이 왔습니다. 5일 뒤인 9월 12일 비서가 먼저 인사를 건넨 뒤 여사님께서 잠깐 뵐 수 있는 시간을 내보겠다라고 말했다고 전합니다. 이 비서는 다음 날인 13일 오후 2시 반으로 면담 약속을 잡았습니다. 두 번의 명품 선물은 이런 과정을 거쳐 이뤄졌습니다. 그런데 최 목사가 명품만 선물한 건 아니었습니다. 지난해 10월 18일 최 목사는 가방과 오리털 점퍼, 스카프를 선물로 준비해 사진을 보냈습니다. 모두 비싸지 않은 제품들이었습니다.
수수한 옷도 입고 나오는 경우도 있어서 그 명품 외에도 일반적인 수수한 서민용의 의류나 이런 소지품들을 선물하면 뭐 좋아하지 않을까 해서.
그런데 김건희 여사는 아무런 대꾸를 하지 않았습니다. 5일 뒤인 23일 최 목사가 다시 만나자고 제안하자 김 여사는 네라고 짧게 답했을 뿐 면담 약속을 잡지 않았습니다. 이틀 뒤인 25일 최 목사는 다시 한번 코바나 컨텐츠에 들리겠다고 제안했지만 김건희 여사는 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김 여사를 만날 수 없었던 최 목사는 준비한 선물들을 모두 인터넷 중고시장에 팔았습니다. 지난해 8월에는 30만 원 정도 하는 위스키를 취임 100일 선물로 준비해 코바나 컨텐츠에 맡기고 왔습니다. 이후 최 목사는 선물을 잘 받았냐고 물어봤는데 김건희 여사는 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최 목사는 면담 요청도 여러 차례 했습니다. 하지만 김건희 여사는 읽은 뒤 반응을 보이지 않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최 목사는 대통령 취임 이후 총 5차례 선물을 준비했고 10여 차례 면담 요청을 했습니다. 이 중 딱 2번 명품 선물을 준비했을 때만 김건희 여사와의 면담이 이루어졌습니다. 지금까지 장인수 기자입니다.
네, 리포트를 보고 돌아왔는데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뭐 명품을 선물했을 때와 저가품을 선물했을 때 김건희 여사의 반응이 달랐다고 지금 최재영 목사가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최재영 목사가 선물을 준비한 건 모두 5차례입니다.
예.
그중 2차례는 앞에서 보신 것처럼 디올과 샤넬 명품 선물이 2차례였고요.
예.
지난해 7월에는 5만 원 정도 하는 술과 자신이 쓴 책을 선물했는데요. 이때는 만나자는 요청을 별도로 하지는 않았습니다.
예.
약속을 잡지 않은 상태에서 최 목사가 코바나 컨텐츠를 방문해서 맡기고 돌아옵니다. 이때는 김건희 여사가 다음날 선물 잘 받았다 이렇게 답을 합니다.
아, 네네네.
8월에는 6만 원 상당의 위스키를 다시 선물하는데요. 이때도 약속을 잡지 않고 코바나 컨텐츠를 방문해서 위스키를 경호원들에게 맡기고 옵니다. 며칠 뒤 최 목사가 잘 받았냐 이렇게 카톡으로 질문하는데 흔히 익십이라고 하죠. 김 여사는 메시지를 읽고도 아무런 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예, 예. 예.
10월에는 앞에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스카프, 점퍼, 후드티 이런 일반인들이 입는 평범한 의류를 선물로 준비해서 전달해 드리겠다라고 카카오톡으로 사진을 전송하는데 김건희 여사는 이 사진을 보고 아무런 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예. 예. 예.
결국 최 목사는 이 의류를 중고시장에 처분했습니다.
예. 전달하지 못했다는 말씀이시고. 그러니까 명품 사진을 보내면 비교적 반응이라는 게 빨리 오고 응답은 왔었는데 차이가 있긴 해 보이긴 합니다. 실제 그런 것 같고요. 근데 뭐 최 목사가 면담 요청을 한 게 10여 차례나 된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최 목사는 선물을 준비했을 때도 면담을 요청했지만 선물 없이도 면담을 요청한 적도 많습니다.
예. 예.
최 목사가 김건희 여사에게 카카오톡으로 티타임을 갖자 이런 면담 요청을 한 게 총 10여 차례 정도 되는데요.
예.
김건희 여사는 이를 대부분 무시했습니다. 답을 하지 않거나 읽고도 별다른 반응을 보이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예.
앞에서 저희가 함정 취재 얘기를 했었는데요. 그런 지적을 드렸었는데 이 보도를 보면 좀 애매한 측면이 있긴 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준비한 선물을 사진 찍어서 먼저 김건희 여사한테 보여주고 그중에는 명품도 있었고 싼 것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김건희 여사가 만나자고 그러면 이제 그 선물을 들고 가서 전달을 하고 온 상황인 거고 못 만나서 뭐 못 준 경우도 있었고요. 그러니까 함정을 파놓고 취재했다, 김건희 여사를 속였다, 이렇게만 얘기하기도 조금은 뭐랄까 어려운 상황인 것 같긴 하거든요. 어떻게 봐야 될까요?
네, 그렇습니다. 함정 취재가 무조건 금지되는 건 아닙니다. 많은 나라의 많은 언론사들이 함정 취재 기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만 함정 취재를 통해 얻게 되는 국민의 알 권리가 함정 취재의 위험성이나 비윤리성보다 현저하게 높을 경우, 또 함정 취재를 사용하지 않고는 취재원에 대한 접근이나 취재 자체가 불가능한 경우, 또 함정 취재의 대상이 사회적 약자가 아니라 아주 높은 권력자들을 대상으로 할 경우에 함정 취재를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방금 보신 김건희 여사에게 선물을 한 경우는 이 같은 요건을 충족시킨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또 최 목사는 김건희 여사에게 주고자 하는 선물에 대한 정보를 미리 알려줬습니다.
예.
숨기고 가지고 들어간 게 아니었습니다.
예.
김건희 여사가 직접 선물을 확인하고 약속을 잡고 선물을 받은 것이기 때문에 최 목사가 일방적으로 김건희 여사를 속였다, 이렇게만 보기는 좀 어려운 측면이 있습니다.
예. 예. 예.
지난해 9월 13일 코바나 컨텐츠 사무실. 김건희 여사를 만나 대화를 나누던 최재영 목사는 오후 3시가 넘어서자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다른 일정이 있으신가요, 지금? 이제, 아, 3시에.
3시에
아, 그러면 저도, <laughs> 예, 일어나야 되겠네.
한번 또 한번 오시고요.
예, 예, 예. 그래요.
제가 한번 일정을 잡을 테니까 한번 북한 문제에 대해서 저랑 한번 얘기를 한번 하셨으면 좋겠고.
네네네.
코바나 컨텐츠를 나와 돌아가는 최 목사의 카메라에 뜻밖의 장면이 담겼습니다. 최 목사 다음에 김건희 여사를 만나기로 한 사람들이 촬영된 겁니다. 아크로비스타 지하 1층 복도 의자에 남자 2명과 여성 1명이 앉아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또 이들이 가져온 쇼핑백 2개도 화면에 담겼습니다. 대기하고 있는 여성이 더 신라 듀티프리, 신라 면세점이라고 쓰여있는 가방을 들고 있는 모습도 보입니다. 이들을 인솔하기 위해 코바나 컨텐츠에서 나온 직원이 안내를 하자 3명이 동시에 일어납니다.
가시죠.
영상에는 찍히지 않았지만 최 목사는 이들이 쇼핑백을 들고 코바나 컨텐츠로 향하는 장면을 봤다고 합니다.
거기에 저 다음으로 접견할 분들이 또 제가 나오고 나서 연이어 들어가는 장면을 봤는데 그분들 손에도 선물이 쇼핑백에 담겨져 있는 걸 제가 봤죠. 네, 그래서 좀 마음이 무거웠죠. 네, 밝지는 않겠구나. 우리나라 국정 5년 동안의 미래가.
최 목사는 이후 카메라를 껐습니다. 이들이 누군지 쇼핑백을 김건희 여사에게 전달한 것인지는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장인수 기자입니다.
네, 리포트를 다시 봤습니다. 근데 그 두 번째로, 즉 마지막 리포트를 다시 보여드린 내용 중에는 빨갛게 동그라미가 된 부분에 아까 이제 장인수 기자가 언급한 모 면세점의 이름이 나와 있는데 밝혀주신 것처럼 더 신라 듀티프리, 그 이제 신라 면세점의 제품일 가능성이 엿보이는 추측입니다만, 뭐 물론 저희가 가정을 해서 이제 추측을 합니다만 쇼핑백만 그걸 쓰고 그 안에 내용물은 다른 거일 수도 있다라는 가능성도 물론 존재합니다만, 여러 가지 맥락과 이런 추측으로 우리가 한번 상황을 조합을 해봤을 때 혹여 또 다른 이제 선물이 제공됐다는 건 아닌지 이제 이 정도의 의구심은 가질 수 있다는 말씀이시죠?
듀티 프리, 예. 네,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저 때는 취임 초기입니다.
예.
예, 6월이니까요. 취임한 지 한 달밖에 안 된 상황인데도 6월이면 이미 최 목사가 들어가서 샤넬 선물을 하죠. 9월에도 디올 가방을 선물했고요.
예.
저 때는 이제 이 영상이 찍혔을 때는 9월인데요.
예.
예. 최재영 목사 다음에도 만날 어떤 사람들이 대기하고 있었고 정확하게 용도는 모르겠지만 쇼핑백 3개를, 3명이 쇼핑백 3개를 가지고 온 상황이 영상에 잡힌 겁니다.
예, 예.
그리고 이들이 쇼핑백을 들고 김건희 여사를 만나러 가는 장면까지 지금 확인이 된 겁니다.
예.
<clears throat> 이들이 누군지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저 쇼핑백 안에는 무엇이 담겨 있는지, 저것이 김건희 여사에게 전달됐는지는 확인이 되지 않고 있는 상황인데 이후에 뭐 수사나 어떤 다른 국정조사나 다른 방식들을 통해서 저 사람들이 누군지, 방문객 대장이 있는지, 선물 대장이나 물품 대장이 있는지, 관리가 안 됐다면 관리가 왜 안 됐는지 이런 것들을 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어 보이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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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흔히 이제 권력자들의 주변에는 늘 이권이나 어떤 자리 같은 걸 바라고 이렇게 줄을 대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들이 있게 마련이죠.
예. 예, 예.
이번 저희 특종 보도를 보면 이런 사람들이 어떤 자리나 어떤 이권을 노리고 이렇게 권력자에게 줄을 대려는 사람들이 김건희 여사에게 접근하는 것이 어렵겠느냐, 얼마든지 접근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예, 예.
최재영 목사가 했던 방식, 지금 저 영상에서 보는 저 세 명이 저렇게 사사롭게 김건희 여사를 쇼핑백 들고 만나는 이런 장면을 봤을 때
예. 네.
과연 뭔가 <clears throat> 선한 의도를 갖지 않은 다른 사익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김건희 여사 주변을 맴돌고 또 김건희 여사를 컨택할 수 있다라는 그런 가능성이 지금 제기되는 상황입니다.
예. 예. 아무튼 그 최재영 목사 말고도 다른 사람을 만나면서 혹 또 다른 고가의 선물을 받고 있다면 그것도 문제고, 그걸 통해서 어떤 뭐 청탁이나 이런 것들이 이루어진다면 그것 또한 더 큰 문제다. 이제 그런 가능성들을 짚어주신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 그동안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합니다. 이번 보도 이후에 세간의 관심이 매우 뜨거웠습니다. 그냥 지나칠 수 없는 그런 중대한 여러 문제점들이 드러났는데도 사실 지금에서야 밝힙니다만 초반에는 대다수의 언론들이 소극적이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국민들께서 답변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대통령실과 김건희 여사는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더 많은 언론들이 권력의 질문을 해야 하는 이유, 국민들은 그 답변을 들을 진실을 알 권리가 있기 때문입니다.